이야기. Fuck life. Fuck 'em all, man.
I kill my body and soul. 이제 무뎌진 내가 싫다. I kill my body and soul. 어차피 내 인생은 씨발인 걸. 아픈 배를 움켜쥐고 잠을 자. 더러워진 내 몸의 상처는 언제쯤 아물까. 눈을 뜨면 다시금 담배를 찾는다. 혼자서 익숙하게 미역국을 담는다. 그녀는 올해 낙태만 벌써 두 번째. 거쳐간 산의 새끼들은 셀 수 없네. 그녀는 잘나가는 인터넷 BJ. 덕후들은 몰라 원래 이런 애인데. 화장을 떡칠하고 벽지를 꽃이라고 오빠들 보시라고 싸구려 또 꽃이 말어. 실수를 가장한 그 팬티 보여주기란 명품백을 위한 현실의 아픔인가. 익숙해진 임신 앞에 첫마디가 씨발. 일어나서 콘돔을 뺀 새끼도 씨발. 부랴부랴 헤드셋을 챙긴 채 오늘도 씨발놈의 풍선을 또 땡기네. I kill my body and soul. 이제 무뎌.
<clears throat> 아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, 여러분들. 아, 이거 힘든 부분이야. 안 되지, 안 되지. 미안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해요. 5,000개 터트리라고, 이 족같은 새끼들아, 이 씹새끼들아. 응? 5,000개 쏘라고. 뒤질래? 노력하잖아, 형이. 안 쏠래? 후손들 안 쏠래? 이 씹새끼들이 이게. 그 여자 BJ들 툭하면 하는 짓이잖아, 이게. 아니야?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제 팬클럽이 5,000명 된 기념으로 하는 이벤트로 여러분들이 여장방송 한번 하자고 그래갖고 1일 여장방송 1일 체험을 하고 있어요. 힘드네요. 다시 한번 우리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 어머니께 감사드립니다.